구독과 좋아요 빵빵! 엄마 무서워. 엄마 잡아줘. 엄마 잡아줘, 무서워.
뭘 무서워?
예니튜브 고고싱. 안녕, 예니예요. 오늘은 저거 한 바퀴 돌고 올 건데요.
첫 번째는 사다리를 타고 그 다음에 뭔가요?
저거 이렇게 타고
그물망을 통과해서 맨 높이에 있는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는 거죠? 그걸 몇 초에 도전해 보겠습니까?
1분.
1분? 자, 아빠 1분.
아빠 1분.
준비 시작!
T minus 1 minute. T minus 50 seconds.
오, 사다리는 거의 다 통과했습니다.
T minus 40 seconds.
예인아, 힘내!
네, 엄마.
T minus 30 seconds.
저기 끝에 그물망을 통과하고 있어요. 예인아, 서둘러!
T minus 20 seconds.
2단계 진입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
<laughs> 다른 친구 더 빨리 가네. 2단계 거의 통과했고, 제일 높은 거에서 내려올 거예요. 예이! 1분 30초 걸렸는데. 아, 조금 더 빨리 했었어야 됐나봐요. 두 번째는 저 언니가 하고 있는 저거는 힘들 것 같은데요. 세 칸을 목표로 하시죠. 한 번 잡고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까지 가는 거. 끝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. 매달리기 도전! 자, 한 칸 갔습니다. 앞으로 뻗으세요. 뻗으세요. <laughs> 뭡니까? <laughs> 두 번째 미션은 실패했지만 세 번째 미션이 남아있어요. 예인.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 소방 아저씨처럼, 소방관들처럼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는 거잖아요. 할 수 있나요? 준비. 자, 예니 시작!
자, 이 봉을 잡아보세요. 준비, 시작! 슈! 이건 너무 쉽네요. 네 번째 미션. 암벽 타기 후 동그라미에 올라가기. 준비, 시작! 못하겠어요? 한번 해보세요. 준비, 시작! <laughs> 이건 안 되겠나요? 균형이 안 잡혀요? 이게 막 흔들거리니까 그런가 봐요. 그럼 이 사다리를 타서 동그라미 올라가는 건 어떨까요? 네 번째 미션 바꿨습니다. 시작! 사다리 타고 동그라미 올라가기. 출발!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 Pop goes the weasel. A penny.
화이팅! 마지막 끝까지 올라가야죠. 한 칸 더 올라가세요. 한 칸 더. 그렇지. 그렇지. 예인아.
아, 무서워. 못 내려가겠어.
아니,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못 내려온다고요? 구해줄 수가 없어요. 빨리 내려와요, 거꾸로. <laughs> 예인아, 내려오는 것까지 해야지. 2층 침대에서 내려오는 거랑 똑같잖아. 빨리 내려와. 그럼 엄마가 잡아줄게. 엄마가 잡고 있습니다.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와! <laughs> 내려오세요. <laughs> 잡아줄게요. 내려오세요. 예! 네 번째 미션 성공! 박수! 박수! 신비야, 내려와! 내려와! 와우! <laughs> 재밌나요? 신비는 그거 잡고 타보세요. 잡고 올라가 보세요. 출발!
그물 잡고 오세요. 엄마가 잡고 있습니다.
조심, 조심,
조심조심 올라오세요.
조심. 엄마 무서워. 엄마 잡아줘. 엄마 잡아줘, 무서워.
뭘 무서워.
엄마 잡아.
일어서?
엄마다.
강아지다. 슈! 기울었어요, 이제. 자, 가볼까요? 내려가볼까요?
이게 신비가 중간에 지나면은 시소처럼 기울어질 수밖에 없어요. 예! 신비 성공! 잘했어요!
이건 이그네 탈 거야? 누우세요. 그네 태워줍니다. 슈! 슈! 신비 재밌어요? 신비야, 엄마가 밀어도 돼? 밀어줄게.
안 돼요.
밀지 마. 왜? 밀어야 재밌잖아. 저기 바다도 보이고. 바다 가볼 거야? 예인아, 왜 그래?
맞았어.
뭐가 빠졌어? 밥 먹고 있다가 갑자기 뭔 소리야?
울지마, 울지마. 아직 안 빠졌어.
뭐 이빨 빠졌네. 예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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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울어도 돼, 안 울어도 돼. 피 하나도 안 나, 예인이. 피 하나도 안 나.